근데 무빈이 이사 잘했어?
네.
어. 너도 마음 편하고.
<laughs> 그럼요.
김 총리는?
일부러 일찍 들어오셨어요.
어. 사람이 출세도 했지만은 가정적인가 봐.
네.
그러니 무빈이 그 제대로 가정에서 배우고 컸을 테고 아주 딱 마음에 드는 손주 사윗감이야.
초은아, 너 혹시 아빠한테 고로케 사달라는 소리 했어?
아니요. 제가 어떻게 바쁜 아빠한테 고로케 사다 달라는 소리를 하겠어요. 그냥 사 먹으면 되지. 왜요?
응, 그냥.
비서가 잘못 들은 모양이야.
술도 안 했네?
응.
전화는 왜 꺼놨어요?
나 원래 사람 만날 때 잘 꺼놓잖아.
고로케를 물을까 말까?
뭐 할 얘기 있어?
아니요. 무빈이 공간으로 들어갔대요.
음.